꿈을 기록해 보겠습니다. 꿈속에서는 태블릿을 보고 있어요. 태블릿에서 찬양 동영상을 찾고 있어요. 찾고 있다가 뭐 시리즈인데 내가 그걸 캡처하려고 그런 게 아닌데 그게 하나로 이렇게 묶여버렸어요. 서류 묶기는 뭐 그게 이제 하나로 묶여버려서 처음 보는 프로그램 같아요. 하나로 그걸 딱 묶어버려요. 아, 내가 실수했구나. 근데 이미 끝나버렸어요. 어떻게 푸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찬양 동영상을 또 찾습니다. 아주 커다란 테레비가 있고 나하고 남편과 하고 애들이 있는데 여자애 남자애, 여자애는 나한테 오는데 남자애는 나한테 오질 않아요. 그래서 내가 화가 났어요. 야, 너 일로 와봐. 너 왜 아빠만 좋아하고 나는 싫어하냐 그랬어요. 그러더니 삐죽삐죽 하면서 또 아빠한테 가요. 너무 화가 나는군요. 그래도 여자애는 나를 그래도 상대해 주는데 남자애는 절대로 나한테 곁을 주질 않아요. 그러면서 아빠만 저렇게 좋다고 저렇게 가요. 화가 날라고 그래요. 이번에는 커다란 테레비 앞에서 테레비를 이제 유튜브 조작을 합니다. 그래서 찬양을 이제 연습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예. 남편이 뭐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뭐라고 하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그 다음에 바닥을 보니까 바닥이 먼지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청소기로 청소를 하려고 청소기를 돌리는데 청소기가 잘 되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바닥을 조명이 약간 이렇게 바닥 빗줄기가 바닥을 비춰요. 그래서 빗자루로 먼저 쓸고 나중에 청소기로 쓸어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빗자루로 이렇게 쓸어봐요. 그래서 이제 그 현상, 먼지가 얼만큼 쓸리나 그거를 체킹을 합니다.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빗자루로 일차하고, 아, 내가 열심히 이렇게 청소해 본 적이 없는데 평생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생각이 들어요. 바닥에 먼지뿐만이 아니라 모기향이 타다 남은 재 같은 게 또 보입니다. 여전히 나는 태블릿에서 찬송을 찾고 있어요. 찬양을. 찬양을 들으면서 그 청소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벽에 붙은 물건들이 신경이 쓰였어요. 그래서 가지런히 정리하기 위해서 그것을 이제 제 위치로 놓으려고 그러는데요. 하나는 뭐냐면 인터폰입니다. 인터폰이고 또 하나는 뭔지 생각이 안 납니다. 태블릿 같기도 하고 기억이 잘 없네요. 그렇게 이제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매트리스가 매트가 없었는데 매트가 또 깔려 있어요. 그래서 저 매트는 언제 또 깔려 있나, 청소를 하려니까 깔려 있네 이렇게 생각하고 그거를 잘 한쪽에 치워놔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전 꿈에서 어떤 집안으로 내가 들어갔습니다. 주방이 커다란 주방이 있는데 코너를 도니까 작은 거실이 나오고 또 주방이 또 있습니다. 거기는 이제 이쪽에 주방 앞에도 거실이 큰 게 있고 문이 없는 리빙룸에도 그 약식 주방이 또 있어요. 나는 좀 신났습니다. 그걸 보면서. 물을 두 군데서나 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 다른 꿈이 또 있었는데 계속 찬양을 태블릿에서 찾았었는데 원하는 찬양이 안 나오고 그리고 이제 내가 남편하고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은 나도 이번 여름부터는 나가야 되겠어. 나보다 못한 애들도 지금 말이야 계속 활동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내가 왜 아직도 못 나가고 이렇게 처박혀 있어야 되지? 나 올 여름부터는 무조건 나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 남편이 그 사람들을 두둔을 해요. 내 앞에서. 그러면서 내 하는 말에 동의를 안 하고 있네요. 예. 내 하는 말에 동의를 안 해. 뭐 아직 멀었다는 듯이 얘기를 합니다. 아무튼 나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고. 나는 올 여름부터 무슨 수를 써서라도 나가고 말 거라고. 그렇게 선포해버립니다. 마치겠습니다.